네, 반갑습니다. 길한시대의 김길한입니다. 오늘은 길한시대의 단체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할 텐데요. 그 단체방에 들어오시려면 리브굿 제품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안 하시는 분들은 월 20만 원이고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평생 한 번 55,000원 내시고 월 14,000원 구독을 하시면 리브굿 제품, 유기농 제품이죠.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제품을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격이 공장도 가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별 부담이 없으니까 제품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가 길한시대 단체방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스윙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매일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드립니다. 스윙 종목은 임박했던 그런 스윙들, 종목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추천주는 있는데 월 14,000원 하시면 추천주는 제가 직접 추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했는 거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내일은 바로 올라가는 종목 그런 것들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 또 다른 방법은 매일 추천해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이제 투자 받아서 월 1,000만 원씩 투자 받아서 이제 그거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직접 하신다면 매달 100만 원씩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 14,000원에 리브굿에 이제 가입을 하려면 제가 이런 문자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요거 작성해 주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회원가입을 해드립니다. 평생 한번 55,000원 그리고 매월 14,000원에 회원가입이 되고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제품 카탈로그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슈퍼푸드 항산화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슈퍼푸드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고요. 카탈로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종합 멀티비타민이 이 24가지 비타민 미네랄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유기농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전부 다 유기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증 마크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들 보면 이렇게 이제 인증 마크가 다 있습니다. 네. 뭐 한두 개 인증 마크 받아 유기농은 받아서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인증 마크들 이렇게 많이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당뇨, 우울증, 그 다음에 치매, 탈모, 눈 건강, 전립선까지 좋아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제품은 유기농도 솔직히 아니지만 보통 다른 제품은 가격도 비쌉니다. 뭐 한 12만원 이렇게 합니다. 국내 A사 같은 경우에. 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이제 드시게 되면 가격도 비싸고, 네. 여러분들이 멀티비타민은 좀 좋은 거 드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13,735원 합니다. 예. 되게 저렴하죠. 그리고 여성분들 또 건강은 또 이렇게 따로 되어 있습니다. 당뇨, 우울증, 치매, 탈모, 눈 건강, 요실금, 질 건강까지 생각했는 그런 멀티비타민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가격도 13,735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눈 떨린다 이럴 때는 마그네슘 이렇게 드시면 되죠. 네. 이제 요거는 12,354원입니다. 아, 너무 가격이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막 의심스럽고 그러시죠. 네. 그래서 제가 확인을 다 해봤고요. 그리고 마크 확인 여러분들 하시면 되고, 미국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가격이잖아요. 좀 여러분들 지금 가격 보시면 되게 저렴하다고 느껴지시죠? 보통 다른 제품들 가격 저렴하다고 하면 뭐 이렇게 좀 화학 제품이고 또 성분도 많이 안 들어있죠. 그죠? 쓸데없는 거 많이 들어가잖아요. 부산물 같은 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브굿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린아이들 또 멀티비타민 먹으면 또 맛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리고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또 유기농 먹어야 되겠죠. 그리고 뇌 발달되면 더 좋겠고, 그죠? 면역력도 되고. 그래서 요 가격은 씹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래서 2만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단백질 같은 경우에도 될 수 있으면 이제 유기농 드시면 좋겠죠. 그죠? 그리고 뭐 유전자 콩이라든지 그런 것들 넣는 거 우리가 먹게 되면 몸이 더 안 좋아지죠. 그래서 유전자 변형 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런 거 드시면 안 되고 이렇게 유기농으로 된 거 안전한 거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미노산 제가 이제 요거를 같이 요거 단백질하고 같이 먹어봤거든요. 아, 정말 몸이 좋아지는 게 바로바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 맛하고는 좀 약간 달라요. 그래서 유기농이 이런 거구나 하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미노산 드실 때는 우리가 뭐 지구력, 그 다음에 근육 생성, 그 다음에 스태미너 회복, 에너지 집중력 증진, 이런 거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읽어보시고, 아, 내 몸이 요 정도 안 좋아지니까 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한번 먹어봐야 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2개, 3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레아틴은 뭐 지구력, 그리고 빠른 근력, 그 다음에 인지 기능 지원, 뇌기능 향상, 여기에는 심장 연료가 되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으니까 우리가 또 심장 좋다고 하면 보통 뭐 한 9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이 제품은 27,539원 합니다. 자, 그리고 유기농 커피인데요. 유기농 커피 여기에는 영지버섯, 표고버섯, 그 다음에 유기농 마카분말, 그 다음에 유기농 그린 커피 추출물, 유기농 녹차 추출물, 뭐 아카시아, 뭐 통귀리, 뭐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게 되면 커피에 이제 그런 것도 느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좋은 것도 유기농 버섯이 6가지나 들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나면서 커피 먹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전기라 그러죠. 전해질 균형이 잡히도록 우리가 이제 어떤 행위를 할 때 신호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전해질 균형이 잡히는 이런 제품을 드시게 되면 에너지도 이렇게 확 나는 것도 느끼시고, 그 다음에 피곤할 때, 그럴 때 이제 잠도 잘 안 옵니다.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 그래서 지구력에 되게 좋은 제품이고요.
방금 유기농 슈퍼그린 이걸 이제 제가 먹어봤는데, 와, 이거 제품 끝내줍니다. 네. 초항산화 작용이 되고요. 해독, 그 다음에 디톡에 뛰어난 효과가 됩니다. 그리고 장내 미생물 환경을 균형을 맞춰주고요. 슈퍼푸드, 그 다음에 유기농 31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네. 철, 나트륨, 스피루리나 분말, 유기농입니다. 유기농 아가베 이눌린, 유기농 사과 식초 분말, 유기농 뭐 보리싹 분말, 유기농 귀리싹 분말, 뭐 유기농 모링가, 유기농 시금치, 유기농 딸기 블랙베리, 그다음에 유기농 덜리 분말, 그다음에 KSM 668 유기농 아슈와간다 추출물, 뭐 유기농 생강 분말, 유기농 붉은 비트 분말, 유기농 콜리플라워 분말, 표고버섯 분말, 다시마 분말, 유기농 알로에베라 분말, 유기농 강황 추출 물, 이렇게 성분이 얼마쯤 들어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뭐가 좋다 그러면 스피루리나만 먹죠. 여기는 유기농 스피루리나 분말 다 있습니다. 그죠? 정말 우리가 유기농 슈퍼그린이라고 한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향을 맡아봤는데요. 정말 진한 향입니다. 네, 여러 가지 다 들어있는 그런 향이 확 나요. 그래서 우리가 녹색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죠. 녹색에 면역력이 증가되는 게 많으니까. 그런데 여기에 중간에 보시면 면역력 증가라고 돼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녹색 음식은 힘이 나고 에너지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면역력이 좋아진다. 그 다음에 장내 미생물 환경의 균형을 맞춰주면서 우리가 장이 좋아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한 스푼 물 300ml에 태워 먹었는데요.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유기농 슈퍼레드, 요게 이제 심혈관에 좋은 건데요. 아까 요것도 심혈관에 좋아요. 왜냐면 녹색은 심혈관을 좋게 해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이 드시면 되게 좋아요. 만약에 드신다 그러면 에너지, 전기 요게 전해질 균형이 되니까, 그죠? 전기가 되면서 에너지가 이제 생성이 되죠. 이렇게 세 가지 드시면 또 되게 좋고요. 뭐 이렇게 한 가지만 드셔도 돼요. 네, 만약에 혈관 내가 안 좋다, 뭐 당뇨다, 뭐 그러시면 요 한 제품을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싸니까, 그죠? 네, 싸고 유기농이고, 그리고 함량이 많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제품이 많은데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종합영양제이기는 한데 이거 정말 이 제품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경계 및 뇌 기능 지원, 호르몬 균형 및 갑상선 지원, 그다음에 성적 건강 및 생식력 증진, 콜레스테롤 및 심장 건강 개선. 그래서 우리가 심장이 안 좋거나, 그죠? 신경이나 그다음 호르몬 이런 것 쪽에 이제 이 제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중금속 배출 작용을 하고요. 미네랄이 90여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영양제 드신다 그러면 저는 이걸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네. 물론 우리 종합영양제도 있고요. 네, 요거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내가 중금속에 좀 많이 노출되어 있는 뭐 도시에 산다. 그리고 내 그런 공장에 다닌다. 중금속에 노출되어 있는 공장에 다닌다. 뭐 이럴 때는 요 제품 드시면 되는데, 자, 한번 보세요. 가격 한번 보세요. 나중에 요거 함량 한번 보세요. 엄청납니다. 20,637원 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요, 여러분들 사 드시려 그러면 적어도 뭐 15만원, 20만원씩 해요. 어디 다른 데 한번 보십시오. 예, 함량 한번 보고 다른 데 제품 같은 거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성들은 또 호르몬 밸런스를 또 맞춰줘야 되니까 또 이런 것들 여성분들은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단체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려면 이 단체방이죠. 이 단체방에 들어오시려면 리브굿 가입하시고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 14,000원이니까 여러분들 별 부담 없는 가격으로 돈도 벌고 또 건강도 지키는 그런 우리 이제 사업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많이들 단체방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